히브리서 3장 12절에서 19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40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아멘. 아멘. 어제 아침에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랬어요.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딱 붙어 있으라 이렇게. 아주 못을 박듯이 예수님께 딱 붙어 있어야 된다. 그러면서 광야 40년의 길을 얘기했어요. 광야 40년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 20세 이상 장정들 가운데 2명만 구원받고 다 죽었다. 거울을 삼으라, 거울을. 왜 그랬을까? 왜 광야 40년의 길에 다 멸망당했을까? 물고기는 물을 떠나 살 수 없습니다. 물고기는 물에서 살아야 이게 마음대로 그러지, 물이 싫다고 튀어나오는 순간 그건 얼마 못 가 죽어요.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나무나 꽃들은 전부 이렇게 태양을 바라봐요. 태양을 이렇게 빛이 비치네 돌아가 이렇게. 그게 해바라기, 해바라기. 우리는 주바라기가 되셔야 됩니다. 주바라기. 주님을 바라보고 따라가셔야 되는 게요. 아니, 풀들도 다 태양빛을 바라보고 가는데 하나님께서 만드신 최고의 영장, 최고의 존재인 사람은 유일하게 하나님을 들이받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짐승도 풀도 나무들도 하나님을 거역하는 게 없어요. 전부 하나님 따라 살게 해요. 근데 유일하게 인간만 하나님과 똑같아지려고 그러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그래서 망해요. 그래서 지금 계속 그 얘기하는 거예요. 광야 40년의 길을 잘 기억하라는 거예요. 거울을 삼으라는 거지요. 저 사람이 왜 실패했나? 실패한 이유가 있지요. 저 사람 어떻게 성공했나? 성공한 이유가 있지. 그거를 잘 살펴보는 게 지혜자예요. 망한 사람의 길을 똑같이 가네요. 아, 저러면 망하는데, 근데 그 길을 가는 사람도 있어요. 오, 성공한 사람들, 뭔가 이런 사람들은 이유가 있어요. 잘 살펴보셔야 돼. 그리고 배우셔야 됩니다. 배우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 아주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읽어봐 이렇게 되지요. 12절이죠. 형제들아, 너희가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떨어질까 조심하라. 하나님과 멀어질까 조심하라는 거예요. 왜 멀어지지요? 이렇게 악한 마음을 품으면, 불신앙의 악한 마음을 품으면 하나님 멀어진다는 거지요. 지금 이제 1세기에 예수님이 돌아가 이제 승천하시고 사도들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는데, 예수를 믿은 사람들이 로마가 얼마나 박해를 하는지, 뭐 원형극장에 사자를 풀어놓고 믿는 자들을 막 잡아먹기도 하고, 그 핍박이 일어날 때 못 견디겠다는 거예요. 예수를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교하는 사람이 생기기 시작했다. 믿음에 떠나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오늘 뭐라고 말씀하냐면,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불신앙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 오늘 살아갈 때 내 마음속에 불신앙이 밀려오면, 의심이 밀려오면 하나님이 멀어집니다. 새벽을 깨워도 아무런 게 없더라. 아니 뭐 교회를 다녀도 별 수 없더라. 그러면 이제 흔들흔들 거리지. 이제 뒤로 물러가 버리지요. 아니 아무것도 아니라는 게 아니고 지금도 일어나고 계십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다 들으시고 이제 이루어가는 과정인데, 아, 인내가 없네. 인내가 조금만 더, 한 발짝만 더 갔으면 엄청난 역사를 봤을 텐데. 여러분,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열흘째 되는 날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이 임했거든요. 약속하신 성령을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만일에 5일 동안 기도하고 그냥 떠나간 사람이 있다면, 아니 제일 아쉬운 사람은 9일 동안 기도하다가 떠나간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아쉽지요? 하루만 참았으면 되는데 5일만 참으면 이 엄청난 오순절 성령을 강림을 받을 텐데, 아, 그걸 못 기다리고 떠나버린 거예요. 오늘 우리는 잘 달려가고 계신 거예요. 우리 믿음이 계속 쌓여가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부르신 날 천국으로 쑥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이고, 불신앙 가지고 하나님과에서 멀어지면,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떨어지면 그건 진짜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자, 그래서 13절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빨간 줄을, 오늘만이 기회예요. 내일은 우리의 시간이 아닙니다. 지나간 어제는요 다시 돌아오지 못해요. 그러니까 오늘이라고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빨간 줄, 오늘 참 중요한 얘기를 하고 계시네요. 오늘이라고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매일 권면을 하는 권면 이렇게 해요. 누군가 새벽을 깨우다 안 깨우면 막 새벽을 깨우세요. 새벽 용사 아니세요? 권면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가 나에게 권면해주고 충고해줄 사람이 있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이게 신앙생활을 같이 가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혼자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장로님 나오시고 권사님 나오시고 나오셨구나. 아, 오늘도 새벽을 깨우는구나. 그래서 힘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두 명 나왔다고 생각해봐요. 아, 저도 힘들 거예요. 저도 이렇게 막. 근데 이렇게 새벽을 깨우시니까 아, 천개 순리자들이 맞구나. 그래서 누군가가 나에게 내가 믿음이 뒤로 물러갈 때 막 야단도 한번 쳐주고 막 끌어주기도 하고 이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믿음의 좋은 동역자를 붙여주옵소서. 혼자는 못 가잖아요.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겠지만 멀리 못 갑니다. 함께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나에게 내가 신앙이 뒤로 물러갈 때 막 새벽을 깨우세요 막 그래요. 제가 새벽을 깨우던 사람이 안 깨우면 벨을 울렸어요. 벨을 막 어째 새벽을 안 깨우시냐고 이렇게 벨을 이렇게 해요. 뭘 믿고 새벽을 안 깨우냐고 정말 벨을 울렸거든요. 그래도 안 나와서 그냥 포기하려고 그래 이제 막 전화도 안 돌리려고 그래 막. 근데 여러분 여기 말씀 잘 보세요. 이렇게 다시 한번 13절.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뒤로 물러가지 않도록 누군가가 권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야 승리합니다. 난 아무도 없네요. 내가 새벽을 깨우든 말, 내가 주일날 빠있든 말, 우리 주일날 빠지면 딱 출석 체크하고 편지가 날라가요. 막 편지가 주보를 보내고 막 좋은 글 하나 보내서 그 딱 날라와요. 이렇게. 근데 관심도 없다. 내가 주일날 빠져도 관심이 없다. 참 잘못 사는 거 아닌가요? 내가 조금만 한눈 팔면 누군가가, 우리 주님께서 내가 한눈 팔면 몽둥이가 날라와야 됩니다. 그게 주님의 사랑을 받는 자예요. 내가 열흘을 빠져도, 내가 한 달을 빠져도 관심도 없네요.
그래서 로마서 1장에 보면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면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셨다 그랬어요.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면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셔서 거기서 모든 죄가 시작됐다는 거예요. 버린 자식 아니에요? 버린 자식. 우린 버린 자식 되면 안 돼요. 내가 막 한 놈만 팔아도 막 다 김 목사 뭔 생각을 하냐, 막 뭔 짓을 하냐. 그리고 몽둥이 날라와야 돼요. 아이고, 세상 사람들 뭐 그렇게 못된 짓 해도 돈만 잘 버는데요. 그 지옥까지 그런 사람은 그 사람 지옥 가는 거예요. 우리는 조금만 거짓말하면 막 몽둥이 날라오고, 조금만 잘못 살면 막 그게 하나님 사람이에요. 그래야 천국 가느니라. 아멘이시지요? 그러니까 누군가 오늘 보니까 아무도 나한테 말해주는 사람이 없어. 나를 권면하는 사람이 없어. 아, 그러면 안 돼. 그래 살면 안 돼. 믿음으로 가야지. 이렇게 얘기해 주는 사람이 내 주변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언제요? 오늘, 오늘. 내일은 우리의 시간이 아니니까 오늘 여기서 나를 막, 아유, 진짜 귀찮아 죽겠어. 저 사람, 아유, 보기 싫어. 막. 여러분, 전도할 때 한 번 툭 던지고 그러면 안 돼요. 한 사람 딱 전도하기를 마음 먹었으면 끈질기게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그 영혼을 사랑하는 거 아닌가요? 한 번 툭 던지고 말아버려요. 그렇게 해서 믿는 사람 누가 있어요? 누군가 나를 끈질기게 그냥. 근데 보니까 그분이 참 귀한 분이네요. 그분 아니었으면 난 예수 못 믿었지요. 누군가 나에게 그렇게 권면해주고 충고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그런 사람이 많이 있기를 기도하고 내가 그런 사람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14절이죠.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자, 첫사랑이라니, 첫사랑 이렇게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천국에서 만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 에베소 교회 뭐 이렇게 했어요. 참 잘했는데 너희 한 가지 첫사랑을 잃어버렸구나. 처음 예수 만나가지고 그렇게 교회에 오고 싶어가지고 예배 시간이 언젠가 막 11시 예배 시간, 주일 11시 예배 시간인데 9시부터 옷 다 입고 막 왜 11시가 안 되나 그랬던 사람이 지금부터 교회도 안 나오네요. 첫사랑 잃어버렸지요. 왜 이혼하지요? 첫사랑 잃어버렸어. 막 그렇게 연애할 때는 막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만나더니 아침에 만나고 저녁에 만나더니, 아니 왜 살면서 사랑이 다 식어져서 딴 남자 쳐다보지요? 왜 딴 여자 쳐다봐요? 첫사랑 식어서 그래요. 신앙생활이요, 주님 처음 만났을 때 감격을 끝까지 간직하셔야 됩니다. 오늘 승리하는 길을 세 가지 말씀에 세 가지 승리하는 길을, 첫째 12절 말씀이니까 불신앙과 원망으로 하나님과 멀어지지 마라.
불신앙으로 의심하다가 하나님과 멀어지지 마라. 두 번째, 매일같이 마귀의 미혹, 수많은 마귀의 미혹이 있는데 서로 피차 권면하는 가운데, 오늘 여기서 권면하는 가운데 승리하셔야 된다. 세 번째, 첫사랑 잃어버리면 누구도 예외가 없어요. 우리는 처음 식당을 시작할 때처럼 하면요, 그 식당 성공합니다. 근데 돈이 좀 벌리면 맛이 변하고 다 변하지요. 그래서 식당이 안 되는 거예요. 처음 막 제가 30년 전에 왔잖아요. 93년도에 왔습니다. 제가 변함없이 가야 돼. 제가 이렇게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가야지. 김 목사, 교회가 좀 건축을 하고 사람들이 모이니까 새벽 기도도 안 하고 기도도 안 하고, 그럼 다 알죠. 하나님이 아시지요. 변함없이 그 자리에 지키셔야 됩니다. 언제까지요? 천국 갈 때까지. 다시 한번 읽어봐요. 14절이죠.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끝까지 견고하게 붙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요동하지 말고. 어떤 소리가 들린대요. 여러분, 1년을 살아갈 때도요, 참 더운 날도 있지요. 이제 겨울에 추운 날도 있지요. 태풍이 몰려온 날도 있지요. 그래도 끊임없이 새벽을 깨우십시다. 흔들리지 말고 이렇게 딱 주를 만난 그 처음 감격을 가지고 달려가셔야 인생 승리합니다. 이게 승리의 비결이에요. 두 번째, 거울이 있다는 거울이, 무너진 사람들 거울이 있는데 이 거울을 잘 보라는 거예요. 15절이죠. 성경에 일렀을 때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같이 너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그랬어요. 빨간 줄. 자, 어제도 계속 마음이 완고하지 않도록, 마음이 굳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 있느니라 그랬어요. 아이고, 40년 믿었는데 뭐, 내가 목사인데 뭐, 지옥 가겠어? 지옥 갑니다. 지옥 갑니다. 마음이 완고해지면, 마음이 삐뚤어지면 지옥 갑니다. 40년, 50년 믿었어도 목사가 아니라 목사 할아버지도 지옥 갑니다. 그러므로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잘 읽어봐요. 16절. 듣고 경노하게 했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세 가지 질문을 해요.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하나님 말씀 들었을 때 그렇게 하나님을 막 화나게 진노케 하는 누구지요? 애굽에서 나온 1세들이에요. 출애굽 1세대에게. 그 10가지 재앙을 다 보고도 광야길을 걸어갈 때 물이 없다고 막 모세야 막 문제만 만나면요 막 모세를 향해서 사는 것은 하나님을 향해 사는 거예요. 경노케 하는 자가 누구라는 거예요? 애굽에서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17절. 또 하나님이 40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냐?
누구에 노하셨어요? 애굽에서 나온 1세들, 1세들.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진 범죄한 자들에게 아니냐. 그래서 20세 이상 장정들을 여호수아 갈렙을 다 죽었지요. 하나님 누구에게 진노하시냐는 거예요. 40년 동안에. 그렇게 불순종하고 원망하고. 또 읽어봐요. 18절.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빨간 줄. 그의 안식이 가나안 땅이에요. 처음부터 애굽에서 건져낼 때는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려고 그들을 건져내는데 40년 길을 걸어가는 동안 그렇게 하나님을 들이받네요. 그렇게 하나님 원망하네요. 안 되겠어. 안식에 못 들어가지. 못 들어가게 하셨나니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 아니냐. 그렇게 불순종하고 그렇게 불신앙했던 그들이 아니하는 거예요. 결론 19절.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빨간 줄을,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그랬어요. 가나안 땅을 예배놓고 젖과 꿀인 가나안 땅을 예배놓고 포도 한 송이를 두 사람이 들고 다닐 만큼 그 기름진 땅을 보고 왔는데 왜 아낙자손 거인들을 보고 마음이 바뀌었지요? 전능하신 하나님 왜 안 보이지요? 애굽에서 건져내신 하나님께서 그 거인 하나 하나님 뭔데 보내겠어요? 아니, 포도 송이를 그렇게 두 사람 메우고 갈 정도로 기름진 가나안 땅인데, 와, 하나님 너무 좋아요. 하나님 이번 땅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전진을 해야 되는데 왜 거인 아낙자손을 보고 막 우리는 메뚜기 같아요. 못 들어가요. 우리 다 죽었어요. 다 죽었어요. 그렇게 말한 대로 됩니다. 오늘도 살아갈 때 말 잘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승리를 주십니다. 왜요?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시행하리라. 내 말로 다 털어. 말로 이렇게, 말로 이렇게. 아이고, 못 살겠어요. 막 더워 죽겠어요. 배고파 죽겠어요. 그리고 죽어야지. 그리고 죽어야지. 절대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 살 것 같아요. 하나님 도우십니다. 오늘도 멋진 날의 시작입니다. 오늘 하나님 기대가 됩니다. 아, 이렇게 가는 사람하고 그냥 입만 열면 틀거는 사람하고 인생이 어떻게 달라지겠어요? 당연하지요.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누가 죽었냐? 광야 누가 죽었냐? 불순종하는 자들, 하나님 믿지 못하는 자들, 아낙자손 보고 막 못 들어간다고 떠드는, 다 죽은 거 아니냐? 그 거울이라는 거울, 이렇게 출애굽 1세대가 오늘 살아온 우리에게 거울입니다. 아, 그러면 망하는구나. 그러면 죽는구나. 근데 그거를 다 성경에 써놨는데 그냥 출애굽기로 읽어요. 이렇게 이스라엘 역사를 읽고 말아요. 아니, 이스라엘 역사를 말하는 게 아니고 나더러 깨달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죽는 거다. 그럼 못 들어간다. 여러분, 안식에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출애굽 1세대 안식은 가나안 땅이고 우리 안식은 영원한 천국입니다.
아, 신앙생활 시작했는데 하나님 우리를 건져냈는데 세상에 건져냈는데 이렇게 생활 광야 40년 같은 교회 생활하다가 불신앙하지요, 거역하지요, 아, 첫사랑 다 식어졌지요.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내일 아침에 보세요. 우리의 마지막 안식은 영원한 천국입니다. 안식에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이 있는 거, 안식일이 일주일에 한 번씩 주일이잖아요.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하고 안식을 누리라는 거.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일하시고 안식했던 것처럼 천국을 연습하라는 거예요. 천국을 이렇게 다 내려놓고 주님 안에서 예배드리고 주님을 찬송하는 안식을 누려야지. 그 안식을 연습을 안 했는데 어떻게 천국의 안식에 들어가겠어요? 주일 누려야 되는데, 주일 돈 벌어야 되는데 당신은 안식이 없잖아. 그럼 영원한 안식에 못 들어가. 일주일마다 돌아오는 안식일 주일을 잘 지키셔야 되는 거예요. 진짜 천국을 경험하는 거예요. 주일날 이렇게. 그것이 된 사람이 천국까지 주일도 안 지키는데, 안식도 없는데 어떻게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겠어요? 오늘 말씀하잖아요. 출애굽 1세대들이 그렇게 애굽에서 나온 그 10가지 재앙을 보고도, 그리고 반석에서 물이 콜콜 솟는 보고도, 메추라기를 먹음 보고도 안 믿어. 안 믿어. 계속 불순종해. 그래서 뭐라고 하나님? 그들을 죽이셨다는 거잖아요. 그들이 왜 못 들어가는가 봤니? 믿음이 없어서. 다시 19절이죠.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그러면 누구를 믿어야지요? 하나님을 믿으셔야지. 하늘이 무너져 땅이 꺼져도 하나님 날 살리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믿어야. 참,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오냐는 반드시 하나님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힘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내가 오늘도 새벽을 깨우는 건 절대 헛되지 않다는 거지요. 부모가 기도하면 자식을 책임져 주시지요. 내가 기도 안 하면 나라가 무너지지요. 그러니까 오늘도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내가 오늘도 새벽을 깨우셔야지. 멋지게 살아요. 믿음을 승리하셔야 됩니다. 첫사랑 잃어버리지 말아요. 첫사랑. 정말 내 주변에 내가 믿음 흔들거릴 때 나를 자꾸 닥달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왜 기도를 안 하세요? 왜 그렇게 요새 신앙생활을 그렇게 엉망으로 하세요? 그리고 나를 자꾸 얘기해주는 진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아무도 관심이 없네. 어떻게 교회 생활 혼자 하시지요? 아무도 없어. 교회 나와도 나와 얘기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아, 왜 그렇게 신앙생활 하세요? 누군가 나에게 와서 그렇게 권면해주고 내가 기도하고 있어요. 내가 어려운 거 알지요. 힘을 내세요. 이런 분들이 많으셔야지. 그래 천국에 함께하는 거 아닌가요?
기도하셔야 돼요. 오늘 기도하셔야 돼요. 절대 뒤로 물러가지 않도록. 그리고 출애굽 1세대들을 거울 삼아서 아, 그러니까 죽었구나. 그럼 반대로만 사는 거지. 반대로 하면 승리하십시다. 이런 삶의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